미역국 끓였어.
미역국 좋지.
오늘 미몽 언니 안 왔어?
네.
아, 왜 국이 없어?
국 싫대잖아.
자, 듭시다.
장모님이 김치 익은 다음 냉장고 넣으라고 하셔.
올케. 감사하다고 전해드려. 잘 먹겠다고.
네.
올케. 이 무생채랑 시금치 나물에서 비벼 먹어봐.
네.
참기름 갖다가.
글 쓰면은 난 맛없는 게 없어. 다른 작가들은 대부분 입맛 따라 한다더만.
상식적으로 영양가 있게 먹어야 머리도 잘 돌아가서 좋은 글 나오는 거 아니야?
내 생각도. 그거 갖고 뭐 맛있어. 나물 5가지 정도 들어가야지, 후라이랑.
맛있어요.
고추장. 올케 나물이 좋대.
그래서 피부 좋은가 봐.
<laughs>